자, 마일리지가 이십만 육천 원이 됐습니다. 일단 여러분들 일 번 늑대.
오늘 가져온 싱싱한 생선.
왜? 다른 거 나올 것 같아? 이거 내려 찍는 거. 나 이제는 좀 사자. 어? 네, 이십만 마일리지 모으려면 이백만 원을 과금을 해야 돼요. 화폐거래소 이용하지 않고 순수 캐시 과금만. 야, 그래, 실행 새로 나오면 또 과금하면 되지. 이백만 원 과금하면 되지 또. <laughs> 간다! 나는 거북이보다 늑대야. 이게 왜냐 여러분들, 솔직히 거북이도 존나 땡겼어. 근데 늑대의 그 하울링을 따라올 수가 없더라, 아무리 생각해봐도. 여러분들, 저는 에이원도 산 관종인데 늑대 하울링 하면 주변에 있는 여자 캐릭터를 다, 다 쳐다봐요 진짜로. 예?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씨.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씨. 자, 보관함 충전했고요. 간다! 아우! 하하, 개간지야! 와, 씨간지 나누. 이게 그게 관광이라니까? 이렇게 공기까지 이렇게 여러분들 보이는 게? 모이는, 공기 모으는 게? 난 앞으로 이것만 타고 다닌다. 여러분들, 참고로 예전 유튜브 영상에도 비교를 했듯이 속도는 얘보다 캐시 탈 것이 더 빠릅니다. 여러분들 참고하시고요. 순전히 간지용이라는 거 우리 시청자분들 그리고 유튜브 구독자분들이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와, 하울링, 와. 개간지긴 개간지다, 근데. 아, 근데 여러분들 길 가다 늑대 본 적 있어? 나는 아, 그 컨텐츠 찍을 때 빼고는 한 번도 못 봤어. 한 번도. 늑대 탄 사람들. 아이, 이백만 원의 값어치는 당연히 안 될 수밖에 없는 게, 왜냐면 이백만 원 플러스 마일리지잖아. 그러니까 이백만 원의 상품 따로 주고 이제 그 서비스로 주는 거기 때문에 당연히. 그래도 이게 막 다른 사람들이 춤 사가지고 막 춤추고 이랬는데 저는 끝까지 모아서 탈 것을 사긴 했네요. 저는 굉장히 만족합니다, 여러분들. 왜냐면 어떻게 보면 공짜로 얻은 거기 때문에. 자, 만약 날라다니는 용이 나온다. 나와! 다시 현질.